그림쟁이 유형.
우와, 야, 완전 쟤 진짜 잘 그린다.
와, 쟤 봐봐. 잘도 그린다. 야, 걔 누구냐? 삼만 여자애냐?
아무도 아니니까 묻지 마라.
너 사람 얼굴에 십자가를 그린 거니? 얼굴에 십자가라니. 그러면 정현진, 네가 그려. 세 번째, 아무 이유 없이 막말하는 형. 음, 아, 얼굴형 망했네. 아, 진짜. 그냥 포기하자, 포기해. 야, 눈이 이게 뭐냐? 눈이 왜 이래? 아, 진짜. 착한 사람. 야, 네가 그려. 또 남자. 으아!